네, 안녕하세요. 어, 천만원대 전원주택, 천만원대 전원쉼터. 네, 촌으로 가자. 촌스런 방송입니다. 어, 어저께 밤에 급하게 연락을 받아서 어, 제가 현지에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음, 지적도상이나 그 인터넷 지도로 봤을 때는 어, 괜찮은 어, 땅 같아서 어, 일단 어, 한번 그냥 컴퓨터로 간단하게 한번 체킹을 좀 하고, 그 이걸 뭐 제가 월요일 날 가서 찍어서 어, 이렇게 좀 올리려고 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오늘 토요일, 내일 휴일이고 이러니까 아마 어, 좀 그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답사를 해야 될 상황이 되지 않나. 그래서 그냥 급하게 에, 지금 어떻게 뭐 장비나 이런 것도 뭐 물론 없지만 어, 그냥 인터넷 화면을 보고서 어, 대충 어, 설명을 좀 어, 드려야 될 것 같으네요. 좀 답답하더라도 어, 정말 아날로그의 최첨단 촌스러운 방송이 아니겠습니까? 예, 이해를 하시고 일단 보겠습니다. 이 땅인데요. 예, 이 땅을 지금 음, 앞에 보이는 에, 도로는 포장이 되어 있고 다리가 놓여져 있고요. 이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들어가서 왼쪽 편 여기 도로에서 이렇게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이 땅입니다. 약 한 천 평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아, 땅이 주 목적이 물론 뭐 땅도 중요하겠지만 주변의 여건 같은 경우가 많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한번 그냥 어, road view를 한번 보고 어, 직접 한번 방문해 보세요.
아, 여기 이건 뭐, 어, 무슨 화장실 같은데요. 공용 화장실 같으네요. 그리고, 어, 이 도로 같은 경우는 자전거 길로 아마 구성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쪽 둘레길인데, 예, 이리로 쭉 내려가게 되면 이제 홍천 시내로 내려가는 길이고, 그리고, 어, 반대편 이쪽 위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삥, 어, 동그랗게 이렇게 이제 덕지천이 이 흐릅니다. 이 덕지천 위로 해서 이리로 쭉 이 길로 쭉 올라가게 되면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게 되면 수타사가 있고요. 어, 수타사 그, 어, 뒷, 어, 산이 공작산입니다. 공작산 수타사로 연결되는 이 길이 되겠고요. 이 강이 덕지천입니다. 굉장히 맑고요. 어, 굉장히 저, 어, 어, 경치가 참 좋은 곳이에요. 이 뒤쪽으로 해서, 어, 여기에 이제 그 땅이 이제, 예, 하시게 된다면은 이렇게 이제 쭉 이 길로 해서, 어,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어, 뭐 한 얼마 정도 걸리나요? 십 분 걸리나? 예, 그렇게 가시면은 수타사가 있고요. 그 계곡이 참 좋습니다. 계곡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게 되면, 어, 수타사 그 뒤쪽으로 산이, 예, 또 좋은 경치들이 쭉 이렇게 계곡으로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정확히는 대충 본다면은 위치가 조금 더 내려가서 여기에서 길 건너편 이쪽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서 이까지 강이 좀 넓어요. 예, 좀 넓어서, 어, 쭉 한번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음, 저 건너편입니다. 예, 지금 여기 버드나무가 있는 요 뒤쪽 편으로 요 산 옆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저 위까지 길쭉한 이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 위에까지 이렇게 해서 약 한 천 평 정도, 예, 구백칠십칠 평입니다. 정확하게. 그러면은 한번, 음, road view를 보셨으니까 일단 지도로 한번 볼게요. 아까 봤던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 땅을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아까 옆에 산이 있던 산이 이 산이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예, 연결되는, 어, 여기에 평수가 한 필지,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해서 한 필지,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에서 한 필지, 이렇게 세 필지를 어, 통합을 한 다음에 음, 이백 평 정도, 어, 백오십 평에서 이백 평, 삼백 평씩 해서 이렇게 해서 네 개나 다섯 개 정도로 이렇게 분할하는 이런 형태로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보셨지만 그 다시 한번 볼게요. 아까 보면은 그 앞에 다리가 요리로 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건너가서, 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는 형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앞쪽이 이렇게, 에, 하, 어, 국어 부지가 있는데 이 부지는 예, 국유지이기 때문에 요리로는 뭐 통과해서, 어, 다닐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고요. 아, 좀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요쪽이, 이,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여기가 전봇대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 토지까지 거리가 백사십 미터 정도 나오네요. 백사십 미터니까 어, 이백 미터 안쪽까지는, 어, 전봇대에서 이백 미터 안쪽까지는, 어, 기본, 어, 기본 그걸로 해서, 어, 부가 비용 안 들고, 어, 전기 인입 가능하게 했고요. 그리고 아까 잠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 예, 이렇게 한 필지고요. 빨간색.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한 필지, 그리고 여기 끝에 삼각형 요거 한 필지, 이렇게 해서 세 필지를 합칩니다. 합피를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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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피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다섯 필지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도로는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 도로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진입은 요게 국유지이기 때문에 앞이 이게 국유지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그냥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에 대해서, 어, 내용이 예, 토지이용 계획을 잠깐 볼게요. 어, 일단 대표적으로 어, 좀 큰 평수, 어, 요 평수 길쭉한 삼백구십구 평이고, 요 뒤에 게 요게 에, 오백이십칠 평이고, 어, 그리고 요 삼각형 요게 에, 오십일 평입니다. 그래서 총 합계가 구십, 구백칠십칠 평이고요. 예, 그리고 어, 일단 요 길쭉한 면적을 봤을 때 뭐 천삼백십팔 평방미터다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이 농림지역이고, 어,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 지역이고, 예, 그리고 설립, 공장 설립 제한 지역이고, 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자세한, 아, 이런 부분이 일단 나와 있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세 필지 합쳐서 일단 이백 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이백 평이 땅값하고 그 다음에 농막, 농막 안에 들어가는 전기, 수도, 정화조 합쳐서, 어, 금액은, 어, 사천육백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변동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백만 원 정도, 어, 있을 수가 있고요. 어, 거의 변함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백 평으로 해서 사천육백만 원이고, 먼저 봐야 할 것은, 어, 어떻든 이곳은 일단 건축, 지금 상황에서는 건축보다는, 어, 건축보다는 농림지이기 때문에, 에, 나중에, 에, 농업인이 되면은, 어, 농가주택은, 어, 건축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그 전까지는 뭐 농막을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자유롭게, 에, 농업인, 어, 신청하셔서, 어, 뭐 건축은, 어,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전에 먼저 이제 우리가, 어, 전원 쉼터를 하는 이유가, 어, 일단 농업인으로 해서, 어, 바로 뭐 삼백 평 이상 뭐 많은 토지를 구입한 다음에, 에, 농업인을 바로 등록을 한 다음에, 에, 농림지에다가, 어, 뭐 건축을 하겠다는 이런 너무 성급한 욕심은 부리지 마시고, 어, 제 생각에는, 어, 그 지역이 아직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일단 적응을 한 후에 괜찮다 하게 되면 그때 가서 땅을 사시고 그때 가서 집을 지으시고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 전까지는 어, 일단 짐을 많이 싣지 마시고 가볍게 움직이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누가 뭐래도 어, 그냥 쉼터 개념으로 해서 텃밭을 일구면서 가족까지, 가족끼리 내려가서 한번 어, 전원 쉼터를 해 보신 후에, 그 이후에 어, 가족이 전체적으로 어, 괜찮다 그러면은 어, 여기다 우리가 어, 일단 귀농을 하든지 귀촌을 하든지 어떤 결정이 되면 그때 가서 어, 건축하는 게 좋지 않겠나, 어, 이런 생각입니다. 예, 이상 어, 좀 더 자세한 어, 현지 내용이 필요하면은 한번 더 제가 어, 다음 주에 초에 예, 월화 이렇게 내려가서 다시 한번 본 후에 동영상을 찍겠지만, 어, 급하신 분들은 어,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신 후에 예, 더보기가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에 보면은 화살표 반대 역 화살표를 보시면은 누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어, 자세하게 예, 다시 한번 이걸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참조하시고 어, 마음에 들고 한번 가보겠다 생각이 드신 분들은 어, 카톡에다가 어, 전화번호를 명기하셔서 어, 신청하시면은 제가 지번을 어, 문자로 전송해주는 이런 절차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보시고 어, 마음에 든다, 예, 그렇게 하시면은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때 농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의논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못하는 것을 제가 대신 해드린다는 거지, 제가 여러분의 뭐, 어, 목수도 아니고, 그리고 또 이 일당제로 하는 뭐 하나의 일꾼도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어, 못하시는 부분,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부분을 제가 대신 해드리니까.